아, 들어가기 싫다.
나도 우리 학교 째고 데이트나 할까?
안 돼.
어쩔 수 없지. 그럼 우리 학교 끝나고 데이트하자.
좋아. 나 갈게.
안녕.
야, 너 요즘 아슬아슬하게 들어온다.
그냥 뭐 지각만 안 하면 됐지. 출석 안 불렀지?
어, 교수님 아직 안 오셨어.
다행이다.
야, 쟤 여친이랑 카톡만 하는데? 진짜 친구 키워봤자 소용없다니까?
아, 진짜 커플 다 망했으면 좋겠다.
진짜 이거 뭔지 진짜.
어, 왔어. 이게 다 뭐야?
이게 생리통에 좋다고 해서 다 사왔어. 약이랑 죽이랑 초콜릿. 이거 먹고 빨리 나아야 할 텐데.
고마워. 어, 나 다 나으면 우리 봉사활동할 겸 데이트 가자.
그래, 좋아.
네, 혈압 재실게요.
네. 떨려.
혈압이 점점 올라가네. 왜 이러지? 혹시 여자친구세요?
네.
헌혈 못 하실 것 같아요. 내려가질 않네.
너의 모습이 허상이어도 돼. 혼자 남은 새벽 두려워 웅크리면 너는 언제나 나를 지키잖아. 나는 별을 찾아 헤매고 있었어. 네가 없는 여긴 많이 울적했어. 천천히 어둠이 걷히고 이곳엔 너와 나뿐이야.
너랑 하는 데이트, 너랑 먹는 밥, 너랑 보는 영화, 너랑 자는 잠.
천천히 하늘을 거닐면 이곳엔 너와 나뿐이야.
너와 함께한 모든 순간들이 뜨거워. 그날의 여름처럼.
You'll always be my day one.
아,
어, 그래.
별이야, 오랜만이다. 너 여자친구 생기더니 연락도 안 하고. 섭섭하다, 섭섭해, 진짜. 그냥 받아.
에이, 뭘 서운해. 내가 이렇게 왔잖아. 앞으로 자주 놀자. 그래. 짠!
I got lucky finding you. I won't make the day that I came across you. 'Cause when you're with me.
아, 은비. 왔어, 왔어? 아, 맞다. 어제 너 남자친구 엄청 취했더라?
응? 어디서?
학교 앞에 술집 여자애들이랑 술 먹던데 몰랐어?
어, 그런 소리 못 들었었는데.
걔 뭐야? 야, 정신 차려. 그런 애랑 사귀냐? 아,
에이, 무슨 일이 있었겠지.
일은 무슨 일? 야, 잘 생각해봐. 만약에 네가 남자친구면 일이 있으면 있다고 말하고 가지. 그냥 가겠어? 그리고 한 번 속이는 게 어렵지 두 번이 어렵냐? 내가 보기에 한두 번 아니야.
야, 별이 그런 애 아니야. 내가 걔를 제일 잘하는데 무슨 소리야.
잘 아는 애가 답답하게 이러고 있다.
나 잠깐 갔다 올게.
응.
나 만나는데 저게 뭐야. 이제 신경도 안 쓰네.
어, 왔어?
어, 별이야, 나 할 얘기 있는데.
뭐?
너 어제 왜 전화 안 받았어?
아, 나 피곤해서 잤어.
진짜 잔 거 맞아? 너?
응. 왜?
사실대로 말해줘.
피곤해서 잤다니까 몇 번을 얘기해.
그럼 내가 동기한테 들은 건 뭔데?
네가 뭘 들었는데.
너 어제 술집에서 술 마셨잖아. 아니야?
그래, 맞아. 근데 친구들이랑 술 먹은 게 그렇게 잘못했어?
내가 뭐 친구들이랑 술 마신 것 때문에 뭐라고 하는 줄 알아?
너 요새 나 의심하는 것 같다?
너가 그렇게 행동을 하는데 그럼 내가 의심을 안 하게 생겼어?
그래, 알겠어. 마음대로 생각해.
난 항상 너의 뒷모습만 바라봤는데 넌 끝까지 뒷모습만 보이네. 가을바람처럼 갑자기 쌀쌀해진 너의 마음. 너는 나를 좋아한 걸까? 나와 함께했던 시간을 좋아한 걸까?